2026년이 병오년이잖아요. 말띠에니까 적토마 이렇게도 비유를 하시고, 병화가 태양의 물상에 가깝다 보니까 밝게 비춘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화기운으로만 된 간지이다 보니까 불덩이, 타오른다 여러 가지로 비유를 하죠. 천간에 병이라고 하는 글자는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할 때 이 병화잖아요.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이런 순서로 글자가 있어요. 쉽게 말해서 수에서 모든 것이 죽고 새로 시작됩니다. 수에서 기초를 마련해요. 모든 것의 근본이 되는 게 수입니다. 그리고 목에서 시도를 합니다. 여기서 어떤 행위를 했는지, 한 게 뭔지, 이 사람하고 내가 관계를 맺었는데 잘한 건지 못한 건지, 내가 공부를 잘 했는지 못했는지 화에 가면 다 알 수 있어요. 좋게든 안 좋게든 보여진다, 드러난다. 좋게 말하면 뭔가를 선보이고 마음껏 펼쳐서 뽐내고 교류하고 확장할 수 있다. 그걸 토해 가면 유지를 잘해서 안정이 되거나 아니면 반대로 정리를 하고 변화하게 되겠죠. 그리고 금에서 수렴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수렴, 거두어들인다는 뜻이에요. 거둘 게 별로 없는 사람도 있고 많은 사람도 있을 테고, 좋은 걸 거두는 사람도 있을 테고, 좋게 말하면 목적한 바를 이루었다, 성과를 내었다, 결실을 얻었다. 쭉정인지 3등급인지 1등급인지 특상품인지 아무튼 다 쓸모가 있고 쓰임이 있겠죠. 이렇게 끊임없이 순환, 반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태어나는지는 모르겠지만 태어났으니까 사는 거고. 수에서 기초를 다지지 못하면 목에서 하면 됩니다. 옆에서 가르쳐주는 사람이 있겠죠. 잘 따라하면 됩니다. 미흡하겠지만 괜찮아요. 목에서 한 게 없으면 화에 가서 하면 됩니다. 일단 하고 보면 뭐든 되겠죠. 꼭 준비해서 나가는 삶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일단 나가서 부딪혀보고 무릎팍이 깨져보면 아, 이래서 준비를 해야 되는구나 깨달으면 되죠. 그러면 그 사람은 누구보다 더 절절히 느꼈기 때문에 그때부터 준비해서 더 멀리까지 갈 수도 있어요. 아닐 수도 있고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고. 근데 박명수님이 그랬잖아요. 늦었다고 생각될 때가 진짜 늦은 거라고.
세상은 원래 그런 것 같습니다. 좀 늦는 사람도 있어야 빠른 사람들이 주목받을 수 있잖아요. 준비가 미흡한 사람도 미흡한 채로 뭔가 해봐야 눈치도 생기는 거고, 그렇다고 수가 너무 강해도요, 준비만 하고 안 나가면 아무 일도 안 생깁니다. 기회를 다 놓쳐요. 수가 강해도 경쟁에 뛰어들지 않습니다. 피하죠. 그래서 발전이 더뎌요. 을사 병오 정미년 화기운이니까 결국 사주에 목기운이 잘 되어 있으면 이런 시기에 뭔가 선보이고 내보이고 발표해보고 교류해서 확장하는 어떤 행위를 할 수 있는 거고, 여기에서 수기운까지 있어서 수생목이 잘 되어 있으면 준비한 것을 내보이니까 섣부르지 않다. 밑도 끝도 없이 그냥 무작정 해보는 게 아니고 뭔가 준비해서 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자기가 한 만큼 기회를 잡으면 됩니다. 금기운까지 있어서 금에서부터 온 것이다. 그러면 결실을 얻을 게 더 많다. 뛰어난 성과를 얻을 수 있다. 문제는 사주가 조열한 분들이 있어요. 사주 몰라도 여름생이다. 내가 여름에 태어났다. 그러면 그것만 갖고도 조심을 하셔야겠죠. 특히 내가 여름에 태어났는데 나 스스로 나를 평가할 때 나대는 경향이 있다. 혹은 오지랖이 넓다. 혹은 차분하지 못하다. 평소 뒷마무리가 잘 안 된다. 굉장히 외향적이고 관계가 동시다발적이다. 즉흥적이다. 이런 분들은 사주 몰라도 병오년의 확장 금물입니다. 지지도 보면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 봄, 여름, 가을, 겨울, 목, 화, 금, 수 사이사이 토가 개입해서 계절과 계절을 이어줍니다. 이때 씨를 뿌려서 싹이 나기 시작하면 이때 무성해지잖아요. 그냥 놔두면 끝도 없이 자라나고 무한 팽창, 확산, 분열하게 됩니다. 이 정점인 환경이 오화라는 환경이에요. 사에서 여름이 시작되죠. 활동하고 번식하기 좋은 환경입니다. 너도 나도 나와서 활동을 하고 교류하기에 좋아요. 5에서 24절기로 이제 하지를 딱 넘어가면 이때부터는 뜨겁다 그래요. 무한 팽창, 번식, 분열. 천간에 병화까지 병오. 이 자체로서도 화기운이 태과합니다. 화기운이 태과하면 생기는 문제점들이 확 펼쳐져서 드러나지 말아야 될 것도 드러나고요. 난 나가고 싶지 않은데 등 떠밀려서 나가게도 됩니다. 키우지 말아야 될 것들을 키워서 문제가 되기도 하고요. 또 열기가 과하면 만물을 키우는 게 아니고 다 태워버려요.
의욕이 너무 앞서면 성급해서 일을 그르친다는 소리예요. 과욕, 자기 과신, 과한 활동, 과소비, 또 체력을 과하게 쓰는 것, 투자금 넣었다가 본전도 못 찾는 거, 쪼개지지 말아야 될 것들이 쪼개지는 거, 니 거 내 거 따지게 되고 영역 다툼하고 싸우는 거. 적당히 활동하면 그냥 사회성 좋다고 하지 나댄다고 안 하잖아요. 도움을 요청하지도 않았는데 개입해서 이래라 저래라 하면 쓸데없이 오지랖이 넓다고 하지 고맙다고 안 하잖아요. 철수하고 영희가 만나서 사랑을 하면 축복을 해줄 수 있는데 철수가 영희도 만나고 영자도 만나고 영순이도 만나면 사회적으로 지탄을 받겠죠. 인맥이 참 넓다라고 평가되는 사람이 있고 쓸데없이 발만 넓어서 안 끼는 데가 없구나. 이런 표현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겉은 화려한데 막상 까봐서 별거 없으면 외화내빈 그러잖아요. 이 중에 하나라도 해당되면 병오년에 조금 조심할 필요성이 있죠. 그런데 반대로 병오년처럼 무한 팽창 분열해서 분화되고 정교화되고 빠른 전개가 되어서 좋은 분야나 직종이 있어요. 기술적 정밀도가 핵심인 업종들이 강력한 성장의 동력이 되는 해이기도 합니다. 사주 명리학은 아무 상관없을 것 같잖아요. 근데 올해 을사년에 보면 숏폼 활용을 많이 하시는 걸 봤어요. 그냥 시기적으로 이 숏폼이 활성화되는 시기랑 딱 맞물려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떤 분야에 있든 병오년스럽게 거기에 맞춰서 잘 활용을 하면 되는 거죠. 또 이렇게 병오년처럼 기술 경쟁이 심화되고 AI 발전이 가속될수록 인간들은 삶의 격차가 심해지고 번아웃이나 우울감이 올 가능성이 크거든요. 이거는 꼭 병오년이 아니어도 밝음 뒤에는 항상 어둠이 찾아오고 항상 빛과 그림자는 공존하게 되어 있는 거니까요. 열심히 일했으면 쉴 시간도 필요하듯이 기술 발달이 주는 편리함 뒤에 찾아오는 인간이 겪게 될 폐해 같은 것들을 어루만져주고 상담해주고 위로해주고 삶의 의미나 정체성을 찾게 해주는 역할이 반드시 필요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미신으로 갈수록 될 놈만 되게 되어 있어요. 신이란 글자는 전문가예요. 병오년에 잠깐 반짝했다가 사라지는 분들도 있을 테고 무신년, 기유년 이때까지 하던 거를 계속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잖아요. 그 와중에 결과까지 좋은 분들도 있을 테고 뭔가 화려해 보이는데 딱 까봐서 별거 없으면 이런 때는 도태됩니다. 신월로 가면 양력 8월이잖아요. 나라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한국의 기후를 보면 8월이 되면 폭염이 와요. 태풍, 폭우.
이때는 나무에 과실수도요. 병충해 입은 것들 다 낙과하죠. 벌레가 기승하는 때입니다. 이때 모기 물리면 엄청 아파요. 독이 바짝 올랐다. 그런 말 들어보셨어요? 뱀도 그렇고요. 이때 가면 내 실력만 갖고 되는 게 아니라 외부 환경에 영향을 받아요. 외부 환경에서 불어닥치는 것들을 다 견뎌야 돼요. 인간으로 치면 중년의 시기가 딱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설프게 할 거면 아예 시도하지 마세요. 제가 너무 무섭게 말했나요? 죄송합니다. 저는 유튜브 영상을 언제 올렸었나 보니까 6개월 전이더라고요. 저 같은 팔자는 지금 무슨 생각이 드냐면 유튜브 알고리즘이 영상을 꾸준히 업로드해야 노출을 많이 시켜줄 텐데 이제는 영상을 올려도 거의 노출이 되지 않겠구나 생각을 하니까 오히려 마음이 편해졌어요. 이상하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얘기 아무거나 막 떠들어봐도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 팔자는 수 태과의 토가 중중하거든요. 그러니까 막상 이렇게 생각을 해도 이거를 편집하면서 다 잘라내지 않을까? 저는 목생화가 잘 되는 분들이 부러워요. 자기 검열과 자폐하는 거는 한 끗 차이라고 어떤 선생님이 강의하신 거를 보다가 이거 내 얘긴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명리학 공부하다 보면 제일 많이 듣고 깨닫는 것 중에 하나가 좋고 나쁜 건 없다 이 말이거든요. 그냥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인 거지 좋고 나쁜 게 어딨냐 뭐 이런 류의 얘긴데, 수생목이 원활하면 준비한 거를 확실하게 검토해서 목으로 내보내니까 긍정적인 것인데, 자기 검열이 지나치게 되면 나가지 못하고 스스로 갇히게 된다. 그게 자폐다. 갇혀서 내보내는 거랑 한 끗 차이라고. 그게 목생화는 잘 안 되고 수가 강하면 그렇잖아요. 그래서 결론은 뭔가 운세는 궁금한데 만세력 찾아보기 귀찮잖아요. 봐도 잘 모르겠고. 그러면 평소 자기 성향으로도 병오년 운세를 대충 짐작할 수 있거든요. 일단 자기 성향이 울증이든 조증이든 좌우가 명확할수록 병오년 운세 짐작이 쉽고요. 내 성향은 좀 어중간한데? 그러면 과하지만 않게 하면 돼요. 갑작스럽게 뭐 하지만 않으면 됩니다. 근데 또 이런 게 있어요. 나는 안 그런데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다. 그러면 또 그런 사람이 옆구리를 쿡쿡 찔러요. 뭐를 같이 해보자고 좋은 소스가 있다고 그러면서 안 하면 안 될 것 같이 그러잖아요. 그래서 발을 넣었는데 빠르면 올해 을사년부터 화기운이 시작이 됐으니까 벌써 문제가 생겼을 거예요. 그러면 빨리 수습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문제를 빨리 인식하면 인식할수록 손해를 덜 보고 정리하는 거고요. 병오 정미로 갈수록 문제를 뒤늦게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손해가 커지게 되어 있어요. 크게 망한다 소리예요. 그래서 병오년은 친구 따라 강남 가면 안 된다. 결론은 토기운이 잘 되어 있으면 문제 인식 능력, 위기 대처 능력, 상황 판단 능력이 있기 때문에 괜찮다. 수목이 잘 되어 있으면 준비한 게 있을 테니까 그걸로 한번 시도해봐도 괜찮다. 금기운까지 잘 되어 있으면 결과가 좋으니 확장해봐도 좋다. 활동 범위를 넓혀라. 그리고 병오년 모든 사람 다 공통적으로 과해지면 안 좋다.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시면 전문가에게 상담을 받으시면 됩니다.